바이 들려드릴까요? 바이도 잘해요.
일단 한번 맞아. 질문은 다음에 하고.
이즈리얼. 내 솜씨를 보여줄 시간이군. 베이모 보여드릴까요? 베이가 목소리에 티모처럼 웃는 건데 이제 베이가가 티모 성대모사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<laughs> 베이모. 근데 제가 제일 잘하는 건 아리예요, 아리. 보통 저는 이 목소리면 뭐든지 들어주세요. 이제 치킨 한 마리 산 다음에 치킨 두 마리 주시면 안 돼요? 그러면 아저씨가 아유 그런 얼토당토한 소리 하지 마시고 그러면 그때 딱 필살기 딱 두 마리 더 받는 그 정도의 애교죠.